오늘은 6월 26일입니다. 제가 5월 초부터 다니면서 제비가 집 짓는 걸 봤거든요. 근데 계속 집만 짓고 제가 새끼를 못 봤어요. 근데 드디어 제가 몇 주 만에 왔더니 새끼를 <laughs> 낳아가지고 새끼들이 쪼로로 앉아있는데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새끼들이 있고, 그다음에 지금 주변에 보면은 요렇게 전깃줄에 앉아 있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지금 어미 같은데, 어미. 제가 있어서 그런지 잘 안 들어오는데 제가 좀 멀리 좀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. 와, 예, 드디어 어미인지, 오, 이 두 마리 왔네요. 예. 얘네들이 부화하고 새끼를 잘 키우면 새끼를 데리고 나간대요. 근데 아직은 얘네들이 나갈 정도로 크지를 않은 모양이에요. 네, 저기 보이시나요? 이제 먹이를 달라고, 네, 째째째째 그러죠. 어르신, 여기에다 제비집 지은 거 보셨어요?
예?
제비집, 제비들이.
알아, 제비집 지은 거.
아, 네.
그거 사진 찍어?
네, 그거 사진 찍고 있어요. 지난번에 왔을 때도, 왔을 때는 이 집을 짓고 있었거든요, 계속.
예. 예.
그래서 제가 관찰하고 있었는데, 집을 다 지었는데도 새끼들이 안 나오길래, 제가 몇 주 만에 다시 왔는데, 예, 지금 새끼 나온 거죠.
예. 예. 여기 와서 앉았네.
저 머리가, 지금 새끼 머리들이 다 보이는 거죠.
새끼 머리 보여?
네, 보여요. 지금 요렇게.
앞에다 지으려고 하도 지랄했어서 뭐, 야, 뒤끝에다 가서 지어라 지어라 했디. 앞에다 지으려고 해서 막 다 못 지게 뭐 해놨지. 그랬더니 여기다 지었어.
아, <laughs> 좋은 거 아니에요?
예?
제비가 와서 집 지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?
거기 집 지으면 좋은데 저기 방문 앞에 창문이라 하니 여름에 물을 열 수가 있어야지. 비듬 때문에.
무슨 비듬?
비듬이 굉장히 쏟아져.
아, 그래요?
그리고 받침을 못이 안 들어가서 받침을 못 해줘.
뭐, 아, 여기 집, 제비 집 받침?
예.
그리고 제가 불안하게 처음에 지을 때는 전기줄에다 짓더라고 그러더니 나중엔 다시 짓더라고요.
예, 먼저 지었던 게 부셔져 갖고 그랬는데 거기다 지었대.
아, 그러니까.
먼저 또 부셔졌어 하다 거기다 지었다.
예, 부서져서 그랬구나.
근데 새끼 깐 게 뼈 삐약삐약 소리다.
아, 삐약삐약 소리도 나고 지금 얘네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어미랑 왔다 갔다 하니까 얘네들 입 벌리고 좀 보이고 그래요.
이 밥 먹이느라고. 예.
이렇게 쪼로록 앉았어 지금 저 안에.
한 네 마리 아니면 세 마리 깠을게요.
아니야, 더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네 마리는 확실하게 보이는데 저쪽에도 하나 더 앉아 있는 것 같아요. 얼굴만 이렇게 내밀고 있어. 깜짝.
이제 오면 밥 받아 먹으려고 서로가 야단 피지.
그러니까. 아, 제가 있어서 그런지 안 오는 것 같아요. 쟤네들이 잘.
얼태지 와서 이제 밥 물고.
응. 아유, 신기해요, 신기해.
그거 지으면 아, 창문을 못 열어놔 비듬이 언제 쏟아져 똥 깔기고.
아, 그렇죠. 새들도 똥을 싸니까.
응.
<laughs>
무엇이 오셨어?
어? 아니, 저는 저쪽에, 잠깐요. 하여튼 오늘은 6월 26일이었습니다. 제비집 좀 구경시켜드렸고요. 제비들이 왔다 갔다, 네, 하고, 있는데, 제대로 제가.
예. 저기 가서 앉았네. 사람 있으니까 지금 그려.
그러니까, 저기 이렇게 전기줄에 이렇게 딱 앉아 있어요.
예.
제가 있으니까 지금 안 오는 것 같아요. 네. 네, 오늘은 6월 26일이었습니다. 제비집 구경시켜드렸어요.